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기좋네 최선묵입니다. 아, 여름에 굉장히 더운데 휴가는 가고 싶은데, 그쵸? 근데 막상 휴가를 가면 뭐 바가지 뭐 이런 것도 불친절, 너무 많은 사람들 이런 게 시달리다 보면 아, 괜히 왔다, 집에 있을걸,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잖아요. 그럴 때 축제 전문이죠. 화천군이 있습니다.
오늘 여러분들이 예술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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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술이야.
화천 토마토 축제에 다녀왔는데요. 화천군은 정말 축제로 유명한 곳이잖아요. 겨울엔 산천어 축제가 있다면 여름엔 토마토 축제가 있습니다. 아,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축제의 고정관념 완전히 깨죠. 이런 관광객들 물품 다 맡아주고 휴대폰 충전해주고 무더위 쉼터도 있어요. 유튜버들도 쉴 곳이 있지만 또 아이스 족욕 이런 것들이 다 무료입니다. 바가지와는 거리가 멀죠. 시원하게 소방서 체험하는 곳에서 물도 뿌려 샤워도 시켜주고요. 화장실은 물론이고요. 샤워실과 탈의실이 갖춰져 있는데 시설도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. 물론 무료입니다. 수영장 무료입니다. 어린이들 하루 종일 신나게 수영할 수 있습니다. 수영하다 보면 출출하잖아요. 한 천 명 정도 먹을 수 있는 파스타를 화천 군수님을 비롯한 여러분들이 만드셔서 무료로 나눠주기도 합니다. 이거는 오뚜기가 같이 지원을 하는 건데요. 어, 저도 먹어봤는데 상당히 맛있었습니다. 어, 정말 그 무료치고는 아주 훌륭했어요. 역시 갓뚜기죠. 네. 바가지가 특히 먹을 거에서 많이 불만이 생기고 하잖아요. 바가지도 많이 뭐 얘기가 나오고 하는데 정말 저렴했습니다. 먹을만 했고요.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뭐 이 축제장의 바가지 이런 거랑 거리가 아주 멀었어요. 와, 강원도 찰옥수수를 네 개 오천 원에 파는 거예요. 저는 그 후땡이나 뭐 이런 데 시켜 먹는데 그거보다 훨씬 더 샀어요. 근데 맛있었습니다. 아주 기분 좋게 축제를 즐길 수 있었고요. 사실 축제 하이라이트는 금반지 찾기입니다. 토마토에 숨겨놓은 금반지, 은반지, 어 진짜 금 줍니다. 한 돈, 반돈, 은도 주고요. 또 토마토도 주고, 또 사람들이 이제 토마토를 이렇게 찾기, 토마토를 뒤져서 반지를 찾기 시작하지만 조금만 지나면 이제 뭐 반지 찾는 거 온데간데 없이 물론 열심히 찾는 분도 있지만 던지고 놀기 시작하죠. 그러다가 또 한바탕 축제장이 펼쳐집니다. 우리는 흥이 많은 민족이잖아요.
샤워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설도 돼 있어요. 야외에서 시원하게 할 수 있고요. 항상. 그리고 이제 또 탈의실 옆에도 샤워실이 있고요. 이군단의 태권도 시범단이 공연도 해주는데, 어, 전 이거 보고 정말 너무 멋있습니다. 좀처럼 보기 힘든 공연인데 직접 눈앞에서 보니까 너무 멋있더라고요. 모든 게 무료에 파스타도 주고 금반지도 주는 화천 토마토 축제 꼭 한번 참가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